원피스, 청 원피스에 이렇게 약간 빈티지스러운 청이 배색이 딱 들어간 거거든요. 제가 설명했듯이 가슴 단면은 별로 소용이 없는 게 암홀 부분이 굉장히 깊어요. 그러니까 허리 사이즈를 기준으로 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선영님이 허리 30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니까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밑단은 이렇게 기계주름이 플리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래시 좀 무릎 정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기계주름이 되어 있는 같이 배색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그런 청 원피스 제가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거를 아, 예. 네. 요거는 제가 이제 지난번에 한번 몇 번 소개, 두 번 정도 소개시켜드린 그런 아주 예쁜 점프슈트예요. 지금은 제가 시스루 면티하고 같이 티하고 같이 입었는데 얘 그냥 나시로 그냥 하나 입고 안에 탑 같은 거 하나 입으셔도 돼요. 제가 시스루 벗기 싫어갖고 그냥 입고 나왔어요. 얘는 긴팔이고 얘야말로 정말 만년묵기 겨울 사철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요렇게 돼서 이게 이제 칼라가 블랙하고 화이트 나오는데 블랙은 55가 남았고 화이트는 66이 남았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는 55 사이즈라도 조금 여유분이 있어요. 여기 밴드 부분이. 그래서 5반 언니들도 작은 66 언니도 요거 5 맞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이즈가 만약 타이트하게 나온 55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본 결과 그 정도로 되고 요렇게 주머니 포켓 있고 와이드 핏이에요. 와이드 핏이고 안 입은 듯이 너무 시스루 티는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시스루 가격 그렇게 저렴한 가격대가 아니라서 구입하실 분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세라복 스타일이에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에 세라복처럼 아주 왜 점프슈트가 잘못하면 약간 조금 또 약간 보이시한 그런 느낌을 주는데 얘는 굉장히 여성스러워요. 여성스럽고 요 카라 부분이 있어갖고 되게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프슈트예요. 요거 하얀색은, 흰색은 지금 제가 매장이 없는데 요렇게 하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가 아니라 흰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블랙이 더 훨씬 예쁜데 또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개인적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는 블랙보다는 살짝 덜 빠지기는 해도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화이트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점프슈트 여기 허리 벨트 라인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진 그런 라인을 주고, 이 원단도 폴리지만은 폴리도 등급이 다 있잖아요. 아주 고가의 폴리를 사용한 아주 고급진 그런 점프슈트예요. 저도 입고 싶은 점프슈트, 이따가 또 소개시켜 드릴 그 카키 베이지, 브라운 카키 그 점프슈트하고 약간 느낌이 틀리는데, 그거하고는 조금 얘가 조금 더 여성적이고 그거는 좀 더 약간 심플한 라인이에요. 그 라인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거는 지금 사이즈가 지금 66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66 한 장 남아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조금 이거하고 틀리게 살짝 좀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66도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좀 이따가. 요렇게 같이 시스루 티 요게 생각보다 조금 가격이 나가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뭐해서 한번 문자 주시면은 제가 맞아요. 10년 넘게 입어요. 제가 요거를 구입해서 한 4년 정도 입었어요. 항상 똑같아요. 빨아도. 저는 요 화이트 말고 아주 다홍색을 구입해서 입었는데, 너무너무 쨍한 청키한 아주 다홍색이에요. 그래서 네네, 맞아요. 강력히 추천하신다고 감사합니다. 이거는 입어보신 분들은 칼라별로 추가해서 다 사시는 그런 시스루 티예요. 그러니까 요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태리 제품이에요. 요거 자체가 이 시스루가 거기서 나온 거기 때문에 되게 예쁘고 그냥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원단은 아닌 것 같아요. 칼라도 너무 다양하게 있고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주시면 제가 답해 드릴게요.